인맥 관리 십계명. 데살로니가전서 5장 13절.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. 인맥관리에 도움을 주는 10가지 수칙. 첫째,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좋은 사람이 되라. 두 번째, 쓸데없는 비난으로 괜한 적을 만들지 말라. 셋째, 배울 수 있는 좋은 스승을 찾아라. 넷째, 만나는 사람들은 은인처럼 소중히 대하라. 다섯째, 첫 만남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길 방법을 만들어라. 여섯째, 또 만나고 싶은 유익한 사람이 되라. 일곱 번째, 세 번 참고 세 번 웃고 세 번 칭찬하라. 여덟째, 다른 사람의 일을 내 일처럼 기뻐하고 내 일처럼 슬퍼하라. 아홉 번째, 받는 만큼 주고 받은 것보다 더 주고 줬다는 사실을 잊어라. 열 번째, 한 번 만남을 영원한 만남으로 이어나가라. 주님, 허락하신 모든 사람을 소중하게 대하여 중보하게 하소서.